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명문 게이밍 노트북 2023 블레이드 14 라이젠 9 라이젠 7000 시리즈 지포스 RTX 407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레이저 블레이드 중 휴대성이 뛰어난 블레이드 14는 더욱 완벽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17.99mm의 두께로 어떤 가방에도 휴대가 용이하며 AMD 라이젠 7 7940AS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 시리즈의 그래픽 조합으로 여기서 나오는 퍼포먼스뿐 아니라 QHD 플러스 240Hz의 해상도까지 더한 16:10 디스플레이는 그 어떠한 게임과 작업에서도 완벽에 가까움을 추구한답니다. 휴대성과 디자인까지 겸비한 레이저 블레이드 14. Single shell 알루미늄 블록에서 정밀하게 밀링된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의 full metal body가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까지 휴대가 용이한 노트북이랍니다. 그리고 지문 방지 마감까지 더하여 지저분하지 않기에 더욱더 대만족감을 가질 수가 있다고요. 68.1Wh의 배터리는 최대 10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게 해주며 여행 중이나 외출 중에도 얼마든지 사용할 수가 있는 뛰어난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1시간 충전만으로도 80%의 배터리가 충전될 만큼 급속 충전이 가능하기에 걱정이 없다고요. 또한 배터리에 대한 무상보증이 2년간 가능하기에 그야말로 완벽한 사후 서비스까지 보장해줄 것입니다. 수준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블레이드 14. 최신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70 랩탑 GPU를 탑재하여 이전 세대보다 33% 더욱 향상된 그래픽 성능을 제공해줄 것이며 이동 중에서도 어느 때보다 높은 프레임과 뛰어난 디스플레이로 gaming을 즐길 수가 있답니다. Made with Blade는 세계에서 가장 재능 있는 예술가들의 최첨단 창의성에 대한 탐구입니다. 이 아티스트들은 레이저 블레이드 노트북이 음악 제작이나 시각효과, 디지털 일러스트레이션 및 3D 애니메이션의 한계를 극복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합니다. AMD 라이젠 9 7940HS 프로세서 AI 하드웨어를 탑재하여 AI 기반 workload에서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최대 5.2GHz의 clock 속도로 고사양의 workload를 통하여 전력을 공급하며 상위급 게임과 고사양 작업 및 영상에서도 프레임을 최적화하여도 일상 업무를 하는 듯한 수준의 빠르고 간편한 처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35.56cm QHD 플러스 240Hz 16:10 디스플레이. 더욱 높은 픽셀 밀도와 더욱 빠른 주사율까지, 그리고 더 낮아진 응답 속도를 통하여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디스플레이를 만날 수가 있으며 이동하는 중에도 깨지지 않고 깔끔하고 선명한 화면으로 게임과 영상의 몰입도를 더욱 높일 수 있겠습니다. 확장 가능한 DDR5 메모리와 초고속 및 완벽한 업그레이드 가능. 5600MHz의 높은 clock으로 복잡하고 고사양 작업에서도 더욱 나은 멀티태스킹 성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64GB까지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고요. 최적화된 vapor chamber cooling. Thin, cool, efficient. 얇은 팬으로 개선된 설계를 특징으로 하는 vapor chamber 시스템은 블레이드 특유의 low profile 설계를 유지하면서도 완벽한 cooling 시스템을 지원한답니다. 다양한 포트와 기능까지 갖춘 2023 블레이드 14는 여러 기기와의 디스플레이의 연결이 가능하며 모바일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다중 모니터 설정과 Thunderbolt 도킹 스테이션에 이르기까지 모든 작업을 dongle이나 어댑터 없이 수행할 수가 있답니다. 1. FHD webcam with privacy shutter. 2. USB 3.2 Gen 2 Type A. 3. USB Type C. 4. HDMI 2.1. 5. 3.5mm combo audio jack. 6. Kensington lock. 7. Power port.